안녕하세요. 히트조명입니다. 최근 유행하고 있는 실링팬 인테리어를 아시나요? 예전에는 밝고 환한 거실을 위해 거실 크기에 맞는 주광색 거실등을 주조명으로 설치하는 것이 인테리어 트렌드였으나 지금은 거실 중앙에 실링팬을 설치하고 주변에 간접 조명과 다운라이트를 이용하여 눈이 편안하고 아늑한 분위기의 조도를 연출하는 것이 요즘 핫한 인테리어 트렌드가 되어 많은 분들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요즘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실링팬은 사실 구십 년대에 굉장히 인기 있었던 인테리어 아이템입니다. 현재는 심플하고 깔끔한 유선형의 곡선미가 강조된 실링팬이 주력 상품이지만 구십 년대에는 앤틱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실링팬들이 유행하였습니다. 구십 년대에 유행한 대부분의 실링팬은 한 방향으로만 회전이 가능하며 실링팬의 모터에 연결된 줄을 당겨 삼 단으로만 풍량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만 탑재된 상품들이 주력이었습니다. 현재 유행하고 있는 실링팬들은 리모컨을 이용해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 실링팬들이 주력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리모컨을 통해 풍량 조절, 타이머, 공기순환, 역풍 등 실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전의 실링팬은 거실 인테리어에만 활용된다는 인식이 있었지만 최근에는 거실뿐만 아닌 방에도 설치할 수 있도록 방 조명과 결합한 다양한 실링팬 방등도 개발되어 판매되고 있습니다. 실링팬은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기능성 제품이기에 기능적인 부분도 고려하여 우리 집에 딱 맞는 실링팬을 선택하여 설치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실링팬의 가장 큰 장점은 공기순환의 효과입니다. 여름철 냉방 시에는 순방향을 이용해서 멀리까지 찬 공기를 구석구석 퍼뜨려주며 겨울철 난방 시 역방향으로 이용하여 상하 온도차를 줄이고 실내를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냉난방 시 실링팬을 함께 사용해주시면 냉난방비를 절감할 수 있기에 경제적입니다. 또한 겨울철 자주 발생하는 결로 현상이나 여름철 고질적인 문제인 습기 곰팡이도 공기순환이 안 될 시 자주 발생하는 문제점입니다. 실링팬을 설치해서 공기순환 기능을 사계절 내내 이용해준다면 이러한 결로와 곰팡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린아이나 소음에 예민하신 분들을 위한 비에이디씨 모터를 사용한 저소음 모터를 사용했는지, 풍량 조절 단계는 몇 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한지 체크하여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더불어 리모컨의 타이머 기능이 있다면 수면 시나 외출 시에 자동적으로 오프가 되기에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겠죠. 심미적인 기능과 실용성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인테리어 아이템 실링팬. 그러나 설치를 결심하셨다면 제일 먼저 고려해 보아야 할 점이 있는데요. 바로 천고의 높이입니다. 실링팬은 보통 본체에 모터가 있기에 천장에서 이십이에서 이십구 센티미터 정도 아래에 위치하게 됩니다. 천고의 높이가 이천이백 센티미터 혹은 그 이하일 경우에 실링팬을 설치하게 된다면 안전상의 문제나 집이 다 낮고 좁아 보이게 되는 단점을 가지고 있기에 너무 천고가 낮은 집에 설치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또한 실링팬은 모터와 팬을 합쳐 무게가 약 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제품들이 대부분입니다. 천장 보강을 하지 않은 일반적인 석고 마감이 되어 있는 천장에 설치하게 될 시 안전상의 문제를 야기합니다. 그렇기에 실링팬은 천장 보수 공사가 필수적으로 되어야 합니다. 설치 전 전문가와 상담을 통하여 설치 가능 여부를 먼저 확인해주세요. 오늘은 스테디셀러 인테리어 아이템으로 계속해서 사랑받는 실링팬에 대해 간략하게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유용한 인테리어 정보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히트조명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양한 인테리어 꿀팁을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